종교 너머 아하. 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너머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저희가 얼마 전 한국 천주교 최초로 교육청의 승인을 받은 종교 교과서가 탄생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다종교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종교 교육을 받는다면 종교를 올바로 가질 수 있고 이웃 종교를 올바로 이해할 수 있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도 존중하고 함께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 텐데요. 바로 그런 취지로 설립된 단체가 있습니다. 한국종교교육학회인데요. 한국의 다양한 종교인 교사들과 연구자들이 한국의 종교 교육을 위해 애쓰고 있는 단체입니다. 최근 제십육 대 한국종교교육학회 회장으로 선임된 서울기독대학교 손원영 교수님과 한국의 종교 교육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그러게요. 오랜만입니다. 피디님. 네, 그리고 이 땅의 종교 평화를 위해 쓰시는 우리 둥둥 가족 여러분들께 평화가 가득하시길 빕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최근 한국종교교육학회의 신임 회장으로 선임이 되셨어요. 한국종교교육학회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예, 어, 저희 한국종교교육학회는 천구백구십오 년도 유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올해가 꼭 이제 삼십 년이 되네요.
예.
어, 당시 창립을 주도하신 분은 이제 동국대학의 교육학과의 박선영 교수님이신데요. 어, 아까 우리 피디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한평생 살아가면서 종교와 인연을 맺지 않고 살아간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우리나라 대부분의 국민들은 종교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제대로 학교에서 공부를 못하고 인생을 마감, 마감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불교와 기독교를 위시한 각 종교에서 종교 교육의 뜻을, 뜻을 가진 학자들이 모여서 그 원인과 대책을 생각하고 또 종교 교육을 연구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종교에 대한 무지와 편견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돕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종교 평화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 연구하는 그런 학술 단체가 되겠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는 다종교 국가고, 아, 그러니 이제 우리나라에서 살면서 다양한 종교를 이해할 필요가 반드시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단 한 번이라도 어, 종교 교육을 제대로 받는다면 종교를 올바로 가질 수 있고 또 이웃 종교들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 한국의 종교 교육 현실은 좀 어떻습니까?
아, 정말 안타깝지요. 매우 부족한 현실입니다. 학교를 시작한 지가 한 삼십 년 됐는데 지난 삼십 년 동안 거의 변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네, 근데 좀 이제 상황은 조금 이제 바뀐 거는 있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과거에는 각 종교 단체에서 세운 종립학교에서 오래전부터, 어, 자신의 종교를 선교할 목적으로 소위 이제 신앙교육적 종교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만은 이제 최근에는, 어, 종교교육의 목적이 이제 선교 목적보다는, 어, 사람 됨을 위한 소위 이제 종교교육, 그러니까 교양교육의 목적으로, 어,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교교육을 종립학교만이 아니라 국공립학교에서도 좀 하자, 막 이런 이제 논의들이 있고요.
예,
근데 에, 아직도 좀 아쉬움이 좀 많이 있는 게 이렇게 취지가 좀 바뀌었지만 여전히 국공립학교에서 종교교육을 실시하는 것은 에, 유감스럽게도 단 한 곳도 아직 없습니다.
음,
아, 언제 좀 바뀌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예. 그 중요한 것이 종교 교과서가 나오는 것도 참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저희가 얼마 전에 동성중고등학교 그 천주교의 정신으로 세워진 학교인데 여기 교장 선생님이신 조영관 신부님과 그 한국 천주교 최초로 어, 교육청의 승인을 받은 종교 교과서가 나왔다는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네.
이 또한 아주 큰 성과라고 또 볼 수 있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이공이이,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 따라 가지고, 어, 새로 교과서가 이제 만들어졌고, 그래서 이제 가톨릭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출판된 것도 있고, 이제 다른 종단에서 만든, 몇 군데에서 만든 그런 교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종교단체에서 만든 교과서를 정부가 인정하지 않아가지고, 사실은 좀 갈등이 좀, 어, 꽤 있었는데, 예, 이제 천만, 천만 다행으로 교과서를, 어, 우리 교육 당국으로부터 이제 인정받게 되어가지고, 어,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음.
모쪼록 그 교과서가 종립 학교에서도 좀 많이 사용을 할 뿐만이 아니라 일반 학교에서도 좀, 좀 사용되면 참 좋겠다. <laughs> 개인적으로 그런, 어, 바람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그 교육청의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어디서든 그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종립 학교들에서는 이렇게 좀 나름대로 종교 교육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반 중고등학교에서는 그러면 종교 교육을 좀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요?
어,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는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국교를 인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헌법에 따라서 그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고.
네.
그래서, 어, 선교 목적의 종교교육은, 어, 법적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양교육 차원에서, 어, 진행을 지금까지 해왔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참 잘 진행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어, 종교교육을 한다 그러면 이제 딱딱한 종교에 대한 지식 중심의 교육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요번에 이공이 교육과정도 이제 그런 맥락에서 뭐 인격교육 아니면 영성교육 또 아니면 예술문화, 환경교육 뭐 이런 차원에서 우리 삶과 연결되도록 하는 예, 그런 종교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진 교과서 이름도 삶과 아, 종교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종교에 관한 어떤 그 전반적인 그 관심을 좀 넓히는 방향으로 좀 종교교육이 확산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 기존에는 종교에 대해 가르치더라도 종교학을 가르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종교학은 종교의 진면목을 가르칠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까웠다, 이런 그 조영관 신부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우리가 마음과 정신의 영역에 있어서 힘을 줄 수 있는 종교적인 가르침들도 이렇게 좀 배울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이 종교를 가르치는 종교 교사는 좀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반 학교에서.
어, 이제 일단은 이제 종립학교에서는 아무래도 그 종교의 전문적인 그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또 일반 학교에서 좀 혹시 가능하다면, 어, 각 종교의 어떤 성직자들이 보다는 이제 일반인들이 종교적인 감수성을 갖고 있는 분들, 특별히 이제 종교 문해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종교에 좀 관심을 갖고, 어, 또 학생들로 하여금, 어, 삶을 좀 종교적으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예, 그런, 어, 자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예, 종교교사가 좀, 어, 되면 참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예, 갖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뭐 도덕이나 뭐 윤리교과 쪽에서요.
네.
어, 예. 자, 이렇게 종교를 두루 이해한다는 것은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이들을 존중하고 함께하는 법도 배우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매우 분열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해법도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어, 이제 종교인들이 뭐 갈등과 분열을 이렇게 조장하는 경우가 참 적지 않은 것 같아서 굉장히 유감스럽고, 예, 그거를 치유하는 길은 뭐 쉽지는 않고 또 빠르지, 빠른 길은 아니지만 좀 더디지만 이런 종교교육을 통해서, 어, 서로 이해하고 또 차별을 넘어서고 또 더 나아가 종교 평화 또 행복을 추구하는, 예, 그런 교육으로 우리 종교교육이 좀, 어, 기여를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좀 동참을 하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우리가 다른 종교인을 만났을 때 좀 이렇게 낯설고 또 경계감이 드는 경우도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런 훈련이 된다면 나와 다른 어떤 뭐 생각이나 주장을 가진 이들과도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올해로 한국종교교육학회가 창립된 지 삼십 년이 됐는데요. 올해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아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여러 계획들 갖고 있는데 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어, 종교교육의 문제가 이제 사실 우리 한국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전 세계의 문제거든요. 그리고 이제 종교인들이 지금까지 좀 잘 해왔지만 이상하게 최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도 어, 행복과 평화와 자유 뭐 이런 거를 증진시키기보다는 자꾸 분열을 조장하는 예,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어, 특히 이제 종교인들이 자꾸 줄어드는 문제가 또 더 심각하고 이제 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이제 무종교 시대의 종교교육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 하에 국제학술대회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십이월 말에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혹시 기회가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고민도 나누고 함께 해법도 찾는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요. 저희 둥둥 가족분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종교교육학회의 다양한 종교 교사들, 다양한 종교 연구자들이 또 함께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 개인적으로 우리 손원영 교수님께서는 그 이웃 종교를 이해하고 또 이웃 종교인들과 함께하는 교회를 운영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해, 해 나가고 계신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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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종교 대화 가나안 교회, 그래서 종교 대화를 줄여서 종대 가나안 교회를 이제 운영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꾸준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큰 보람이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아마 우리 둥둥의 어떤 현실적인 그런 버전의 교회가 있다면 바로 우리 손원영 교수님께서 운영하는 교회가 아닌가 싶어요. 아마 이 방송을 개신교인 분들이 듣고 계시다면 특별히 우리 손원영, 우리 또 목사님이시기도 한데 그 종교 대화 가나안 교회에 관심을 갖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한국종교교육학회의 제십육 대 회장으로 선임되신 서울기독대학교 손원영 교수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